But all will be okay.
집밥 요리 유튜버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집밥 요리 유튜버 채널을 만들고 싶어요. 집밥 요리 컨셉 다섯 가지를 알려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컨셉을 시대별 집밥여행, 재료별 집밥 마스터, 오 분 집밥 챌린지, 계절별 집밥 요리, 그 다음에 전세계 집밥 탐험, 이렇게 컨셉을 이렇게 잡아줬어요. 그러니까 요 다섯 가지 형태지만 또 추가적인 자기가 관련되는 게 있다면 그 관련해서 질문을 한다면 우리 지피티포가 답변을 바로 해줍니다. 네, 셰프복을 입고 초보들을 초대해서 강의하는 강의장 이미지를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요걸 보여줬죠. 요거. 그래서 우리 초보들이 와 있고 강의하는 영상을 이렇게 보여줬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렇게 썸네일을 요거로 썼죠. 어,